너희가 서로 영광을 취하고 유일하신 하나님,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영광은 구하지 아니하니, 구하지 아니하니 어찌 나를 믿을 수 있느냐. 내가 너희를 아버지께 고발할까 생각하지 말라. 너희를 고발하는 이가 있으니, 고발하는 이가 있으니.
너희가 서로 영광을 취하고 유일하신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영광은 구하지 아니하니 어찌 나를 믿을 수 있느냐? 내가 너희를 아버지께 고발할까 생각하지 말라. 너희를 고발하는 이가 있으니 곧 너희가 바라는 자 모세니라. 모세를 믿었더라면 또 나를 믿었으리니 이는 그가 내게 대하여 기록하였음이라. 그러나 그의 글도 믿지 아니하였거늘 어찌 내 말을 믿겠느냐? 천지창조 여섯째 날 다스리라 하신 하나님의 말씀은 그대로 되었습니다. 이 말씀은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자기 백성들을 하나님의 사랑으로 다스려 주신다는 것이죠. 하나님 사랑으로 다스림 받는 이들은 자기 영광을 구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의 영광만을 구하게 됩니다. 다스리라 하신 말씀은 곧 바울과 그의 동료들이 세운 안디옥 교회에서 이루어졌습니다. 십자가의 도는 하나님의 능력이며 하나님의 지혜입니다.
내가 너희를 아버지께 고발할까 생각하지 말라. 너희를 고발하는 이가 있으니, 고발하는 이가 있으니 곧 너희가 바라는 자 모세니라 모세니라. 모세를 믿었더라면 또 나를 믿었으리니 이는 그가 내게 대하여 기록하였음이라. 이는 그가 내게 대하여 기록하였음이라.
그러나 그의 글도 믿지 아니하거든 어찌 내 말을 믿겠느냐 믿겠느냐 하시니라.